원스님들 안녕하세요. 어제 미스터트롯 4회가 방송이 되었는데요. 해도 해도 너무한 미스터트롯 제작진들. 어떻게 1회를 빼고 2회부터 4회까지 박서진 영상분이 없어도 이렇게 없는지. 인기투표 1위를 압도적인 차이로 달리고 있는 지금 의도적으로 박서진 영상을 안 내보내고 있는 건 아닌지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많은 팬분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제작진분들도 알 것인데 악마 편집으로 박서진의 영상을 사회에서조차 눈뜨고 찾아볼 수가 없었으니 팬분들은 시청하는 내내 박서진 얼굴이 언제 나오나 손꼽아 기다리다 망부석이 되었을 것입니다. 일주일을 목 놓아 기다린 팬분들은 참으로 실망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연세가 많으신 팬분들도 잠을 안 자고 시청하고 계셨을 것인데 방송 중간에 얼굴 한 컷이라도 보여주면 안 되는 것이었는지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인기투표 1위를 달리고 있는 지금 이렇게 얼굴 보기가 힘들어서야 우승부와 아이돌부가 오라트를 받으며 전원이 합격을 했는데요. 박서진님도 팀미션에서 좋은 소식 있길 바래봅니다. 아무쪼록 또 일주일을 기다리며 박서진 화이팅입니다.